안녕하세요. 김동현 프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비거리입니다. 먼저 비거리를 늘리려면 정타와 헤드스피드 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오늘은 이 헤드스피드를 빠르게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두 가지의 스윙을 보여드릴 건데 이 두 가지 스윙의 차이점을 같이 찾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스윙입니다. 바로 쳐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윙은 113마일 나왔습니다. 바로 두 번째 스윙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윙은 120마일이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의 스윙의 차이점이 보이셨나요? 먼저 첫 번째 스윙은 제가 백스윙 올릴 때 마음속으로 리듬을 생각을 하면서 천천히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 내려올 때만 힘을 강하게 줘서 스윙을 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스윙의 단점은 이 클럽 헤드를 빠르게 휘두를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거에 대한 이유를 알려드리자면, 백스윙을 천천히 올리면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살짝 멈춰져 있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멈춰져 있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나의 최대의 스피드를 내려고 순간적으로 힘을 강하게 줄 때 저희의 사람의 몸은 갑작스럽게 많은 힘을 주게 되면 몸이 경직이 돼버리면서 오히려 굳어버리게 됩니다. 몸이 굳어버리면 오히려 클럽 헤드를 빠르게 휘두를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윙. 두 번째 스윙은 이 클럽 헤드를 옆으로 빠르게 던지면서 백스윙 top까지 한 번에 올렸습니다. 백스윙을 빠르게 올렸다 보니 다운스윙에서 많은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생각보다 스피드가 자연스럽게 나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백스윙을 빠르게 올리면 이 반동이라는 게 생깁니다. 이 반동이 무엇이냐 하면 저희가 몸의 중심축을 잘 잡은 상태에서 이 클럽 헤드를 빠르게 올렸을 때 이 백스윙 top에서 이 클럽 헤드가 튕겨져 나오게 됩니다. 이 튕겨져 나오는 힘을 저희는 반동이라 부릅니다. 저희는 이 백스윙 top에서 반동을 만들어주면 다운스윙에서 힘을 주지 않아도 백스윙에서 올라간 스피드만큼 다운스윙에서도 자연스럽게 스피드가 나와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게 됩니다. 백스윙을 천천히 하는 사람들은 과연 스피드를 빠르게 낼 수가 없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건 아닙니다. 내가 순간적으로 많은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이 순발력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이 클럽 헤드를 마음껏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 많은 근력이 있다면 빠르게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순발력이 막 좋은 편이 아니거나 혹은 근력에 자신이 있는 편이 아니라면 스피드를 내는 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장타를 치기 전에 매번 하는 연습 드릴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드레스를 잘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클럽 헤드를 왼쪽으로 살짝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골반 쪽에 가상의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클럽 헤드로 가상의 벽을 부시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럽 헤드로 가상의 벽을 부시는 마인드로 백스윙을 올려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백스윙을 천천히 올리면 벽이 절대로 부서지지가 않겠죠. 이 클럽 헤드를 빠르게 던지면서 백스윙을 올려야만 이 벽을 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스윙을 빠르게 던져주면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클럽 헤드가 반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반동 플러스 제 힘을 더해준다면 한 개 이상의 스피드를 낼 수가 있는 거죠. 방금 알려드린 연습 드릴을 하루에 50번씩 그리고 한 달에서 두 달만 해주신다면 20m 이상의 비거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습을 할 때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이 클럽 헤드를 오른쪽으로 던진다고 내 몸까지 같이 딸려가면 안 됩니다. 내 몸이 딸려가면 스웨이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뒷땅과 top ball, 정타 확률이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연습을 하는데 스웨이가 계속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뒷사람에게 클럽 헤드를 던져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사람에게 던지려면 내 몸이 밀리지 않고 뒷사람을 봐야 되기 때문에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스웨이를 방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뒷사람을 봐주면서 클럽 헤드를 던져준다 혹은 뒷사람을 보면서 벽을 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스웨이를 방지를 하면서 내가 제자리 회전을 하면서 클럽 헤드를 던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웨이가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백스윙을 잘 던져서 비거리를 확보하신 분들은 추가로 다운스윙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백스윙 던지는 연습을 하다 보면 다운스윙 회전을 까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바로 공을 치기 때문에 캐스팅이 나오면서 헤드가 닫혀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백스윙 올릴 때 뒷사람을 보면서 이 클럽 헤드를 던졌듯이 똑같이 다운스윙에서도 왼쪽 뒷사람을 보면서 클럽 헤드를 던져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왼쪽 뒷사람을 볼 때 손이 자연스럽게 몸 앞까지 끌고 와지면서 캐스팅을 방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습은 구력이 6개월 이상 되신 분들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스윙이 어색하신 분들에게 백스윙을 빠르게 올리라고 하면 정타율이 좀 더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